반야심경에 나오는 이 말은 같은 말이다. 색은 물질이고 공은 텅 비어서 보이지 않는 무라는 말이다. 색이 공이요, 공이 색이요. 색과 공은 다르지 않고 공은 색과 다르지 않다는 이 진리는 감각기관인 눈에 보이는 물질이 텅 빈 무라는 것이다. 백문이 불여일견 seeing is believing이란 말은 백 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만 못하다는 뜻이다. 눈으로 보는 것을 실제라고 믿는 사람에게 색즉시공은 믿기 어렵다. 그런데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에 나오는 이 말은 모든 불교 의식을 거행할 때에 반드시 바친다. 기독교인들이 주기도문을 예배드릴 때 바치는 것과 같다. 색즉시공은 진리다. 그렇지 않다면 전 세계 그 많은 불교 신자들이 모든 의식에 앞서 부처님께 바칠 일이 없을 것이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진리를 진실로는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 눈에 보이는 물질은 변하지 않는 것이 없다. 나의 육체는 끊임없는 신진대사 작용을 하고 있으므로 에너지의 생성과 소모가 쉬지 않는 것이다. 나의 육체는 형상을 보면 어제와 오늘이 같아 보이지만 한순간도 같을 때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무상한 육체생는 없고 진짜는 보이지 않는 불성공이라고 하는 것이다. 나의 육체는 있는 듯이 보이지만 진짜가 아니고 보이지 않는 나의 마음이 진짜다. 그래서 나는 무아이고 부처이다. 가야산 해인사에 있는 팔만대장경을 한 글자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것은 신마음이다. 참나는 공이고 부처이고 마음이다. 참나는 부처이다고 하는 말은 참나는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과 같다. 그러므로 기독교의 진리와 불교의 진리는 같은 것이다. 나는 하느님의 아들이다. 부처님의 아들이다. 나는 영이다. 영은 아플 리가 없다. 아픔은 미망이다. 미망은 사라진다. 깨달아 믿게 해주신 하느님 감사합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깊이 묵상하면서 기도드리자.